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카드깡 또 설렙니다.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꼴로 돌아오는 그런 시간이죠. 바로 신상팩 까는 날. 오늘 까볼 거는 바로 배틀리전입니다. 저번에 일본판으로 먼저 나왔을 때 한번 깠었죠. 아, 근데 제가 또 일본어를 전혀 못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또 제대로 못 시켜드린 것 같아서 오늘 요놈 까면서 제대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뭐 소개를 드리자면 한카리아스, 난천, 그리고 이슬징, 게다가 울트라 레어 대검기까지. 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요즘 바야흐로 포켓몬 전성시대 그냥 난리야. 뭐 띠부띠부씨 말할 것도 없고 카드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냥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어요. 너무 인기 폭발이야. 그래서 딸랑 두 박스도 겨우 힘들게 구했는데 요거만 또 까면 섭섭하니까 일본판과 비교해서 한번 박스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더 웃긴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일본판은 구하기가 더 쉬워서 두 박스 추가! 총 지금 일본판 네 박스, 한국판 두 박스인데 봉입률 자체는 요게 더 잘 나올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저의 다이아손은 어떤 반전을 보여줄지 모르거든요. 가보도록 할게요. 야, 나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일 대일 비교 까기. 자, 갑니다. 일단 한국판 먼저. 어? 잠깐만. 이 원래 까면은 여기가 뒷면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잠깐만, 내 기억이 잘못된 건가? 맞아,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카드가 이게 뒷면이 나와야 이게 뭔지 모르고 이걸 봤다가 이렇게 하나씩 까는 맛이 있는. <laughs> 이게 어리둥절하네. 갑자기 뭐 내가 알고 있던 이 상식이 부정당하는 느낌. 잠깐만, 옆에 박스 한글판 한번 까볼게요. 어, 그러네? 배틀리전은 다 이런 건가? 아니면 한국판 포켓몬은 다 이건가? 아, 기억이 안 납니다 여러분들. <laughs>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아, 역시 일본판. 죄송합니다. 글씨가 왜 일본어냐. 자, 보겠습니다. 루즈라 나오고 히포포타스, 메기, 어? 아, 브이스타 모크나이퍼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뒷장에는 얘는 아, 얘 이름이 뭐더라? 어... 어. 아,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저 억울합니다. 맨날 저한테 포알못이라 공부 좀 하라고 하는데 나름 저 공부하거든요? 근데 돌아가면 까먹고 또 이렇게 외운다고 외우는데 돌아가면 까먹고 내일 모레 마흔이다 보니까 이거 어쩔 수가 없다고. <laughs> 메꾸리, 포차나, 어, 뒤에 뭐 있다? 뒤에 아, 아쿠스타 V. 아, 요거 저번에도 뽑았었는데 뭐 근데 일본판으로 뽑았으니까 한국판 뽑아주면 좋죠. 다섯 장씩 쭉쭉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본판 먼저 갑니다. 오, 프리즘 있다. V카드인 것 같죠? V카드 샥! 아쿠스타 V카드 나와줬고요. 쭉쭉쭉쭉 가면 어, 별거 없다. 일본판 오늘따라 좀 실망인데? 어, 뒤에 뭐 하나 또 나오는데 이것도 그냥 레어 카드. 어, 야, 잠깐만, 씨에이치알 나왔다. 상델라 씨에이치알. 이거 저번에도 뽑았었는데. 아, 이렇게 나와줍니다. V카드 하나랑 씨에이치알 하나. 나머지는 예, 그냥 그렇고요. 요번에 과연 한국판 저력을 보여줄 것인가? 자, 쭉쭉 갑니다. 루마, 코뿌리, 스라크, 매깅, 장친바루, 앱솔, 장친바루, 램프라, 나웅마, 루주라, 전목. 아! 이 전목 단장님 보니까 갑자기 또 혈압을 올라 그러네. 자, 아직까지 뭐 없네. 어! 부부! 저한테 없는 씨에이치알 나와줬습니다. 나이스! 미꾸리, 헤라크로스, 야부엉. 어? 아, 진짜 이거 얼마만에 울트라 레어야. 아, 이게 제가 알기로 배틀리전에 울트라 레어가 세 종류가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laughs> 대검기 나오면 초대박입니다. 이게 트레이너스 카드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게 트레이너스 카드인 것 같은데? 핫! 아, 축복마을이었네요. 아, 축복마을 말 그래, 어 괜찮아. 지금 어쨌든 한 박스 받고 이 축복마을에 축복을 받아가지고 다음에 대검기 까라는 약간 그런 빌드업 유튜브 각을 안 해. 하하, 고맙고 오히려. 야, 근데 이거 울트라 레어라서 그런지 그냥 울트라 레어는 무슨 카드가 나와도 다 이쁘긴 이쁘다. 야, 근데 제가 잠깐 알아봤는데 울트라 레어 중에 제일 싸네요. <laughs> 아, 그래도 얘 ultra rare, ultra rare니까. 와, 한국판 아주 지금 선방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오, V스타 나왔다. 블레이번 V스타 나와줘야죠. 블레이번 V가 있으면 V스타 당연히 나와야지. 세트 완성. 좋았어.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반 정도 깐 것 같고 이제 쭉쭉 가볼게. 일본판 짝짝짝짝짝짝 꽝! 자, 한국판 갑니다. 아, 이거 약간 대결하니까 재미가 있네. 자, 시간벌기 터보, 침바르, 킬리아, 뿔카노, 축복마을. 아, 방금 뽑은 게 이게 축복마을, 케르디오 레어까지. 야, 근데 진짜 레어도에 따라서 이게 비교가 안 된다. 일반 카드랑 진짜 울트라 레어는 그냥 넘넘넘넘 넘살이 나벽. 자, 일본판 쭉쭉. 야, 근데 일본판도 지금 뭐 좀 나올 때 됐는데? 와, 진짜 안 나오긴 한다. 일본판 한번 쭉쭉 가볼게, 그냥. 최소 슈퍼 레어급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 아, 이것도 꽝이고. 야, 이러다 계속 꽝인데 지금 씨에스알 나오는 거 아니야? 한카리아스 난천? 와, 진짜 이거 일본판 이대로 끝나버리면 진짜 좀 에반데? 오, 야, 저, 야, 안 나와. 지금 딱 세 팩 남았거든? 봉입률 왜 이래? 차라라. 이것은
대검기 울트라. 아니 왜 여기서 나와? 너가 왜 여기서 나와?
이거 하나 보여주려고 벼르고 있었던 거네요. 야, 그러면 나 벨트만 있으면 존정 모으는 거야, 울트라 레어. 어쨌든. 자, 일본판, 한국판, 울트라 레어 각 한 장씩 나왔고요. 그리고 씨에이치알 세 장 나와줬고, 뭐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대충 제가 보기에. 굳이 뭐 손을 들어주자면 약간 요번엔 일본 쪽으로. 자, 남은 게 지금 한국판 한 박스, 일본판 세 박스거든요. 쫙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온 것만 모아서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라. 자, 여러분들 한국판 한 통, 일본판 세 통, 총 네 통 다 깠고요. 그리고 추렸습니다. 어차피 이게 통수가 차이 나서 이제 뭐 한국, 일본 누가 승리 이런 거는 의미 없는 것 같고, 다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초대박입니다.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일단 위에는 어, 씨에이치알, 상델라, 심빌러, 로즈레이드, 사마자르, 그라에나, 또델라, 부부, 또델라. 야, 이거 왜 이렇게 중복이 많냐. 자, 이렇게 해서 씨에이치알 여섯 종은 싹 다 모았어요. 종류가 좀 작아서 좀 확실히 모으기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부터가 메인 이벤트죠. 바로 서포터즈 카드 금단. 아, 금경. <laughs> 아, 음, 아, 담배를 많이 피게 생겨가지고 오해하지 마세요. 와, 그래도 카리스마 있습니다. 그렇게 뭐 비싸거나 한 녀석은 아닌데 그래도 이건 또 뽑아줘야지. 그리고 또 또경. 아, 실망하셨죠, 여러분들? 하지만 이게 메인이라고요. 쓰리, 투, 원!
울트라 레어 벨트. 아, 아, 여러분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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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망하셨다고요? 아니, 아니야. 내가 지금 찾아봤는데 얘가 울트라 레어 중에 원탑입니다. 아니, 이유는 모르겠어. 이건 뭐 능력치나 이런 게 좋은 건지 아니면 새로운 뭐 등장인지 이 박스 중에 원탑 수준. 그렇게 되면 저는 오늘 울트라 레어 졸업이야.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들 과연 뭐가 나올지. 자, 공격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과연 무엇일까? 삼, 이, 일.
원규짱! 아.
배틀리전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원규 트레이너스 카드를 뽑았습니다. 와, 진짜 근데 배틀리전에서는 제일 이쁘긴 해. 아, 일단 요것만 해도 거의 배틀리전에서 그냥 one tier급 카드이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러운데 뭐 얘도 나왔고 아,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예? 그럼 씨에스알은 어디 갔냐고요? 그건 다음 기회에.